왜?
안녕.
아니, 니 나온다고.
어. 너 여기 앉아.
오케이. 예. 그래서 내가
또
의자 안 당겼지.
아빠 얼굴이
내가 해줄게.
뭘 해줘,
에이.
으쌰. 뭐 필요한가? 아니, 원래 쭉쭉거리 하노?
아니야?
이게 뭐야? 원반 던지기 뭐 서비스인갑다.
아싸.
아싸.
나중에 캠핑 나갈 때 가지고 놀아야겠다.
아싸, 아싸, 아싸.
잘 나가네.
내 머리 맞는 건 아니겠지?
오늘은 버거킹.
나 오늘 스케줄이랑 자전거 안 타나. 나 원반 던지야.
이거 오렌지 주스다.
나 안 먹어도 돼.
아니,
뭐야?
서인이니까.
계속 버거킹 먹었나? KFC 먹었나? 하나, 둘,
이게 내 거 같아.
여기 책에다 콜라 있는 거
보자.
너 여기다가.
알았어. 이게 이 패티는 뭘까? 생선 패티.
뭐가 내 거야?
서인이 이거 먹을래?
응.
생선 패티.
아, 나 이거.
아니면 요거는 고기 애들 먹을 거.
맛있다.
내 거.
이거 몰라?
서인이가 저거 먹는데. 언니는 이거 먹는데.
요거는 치킨.
응. 언니는 이거 먹는데.
그리고 와퍼.
아빠는 이거 먹을 거야?
이거 서윤이 못 먹어.
여기다가 케첩도. 나? 매워?
서윤이 너무 먹을 수 있어.
예짜.
맛있어.
맛있어?
안에 치즈가 있었어.
치즈 있지?
여기 봐봐.
그래, 치즈랑 생선이야.
한입 먹어봐. 너한테 많이 안 매워.
와퍼.
많이? 한 입.
오빠도 케첩 줘.
말자가 왜 세 개밖에 없지?
나는 빨대 있는데.
안 맵네 별로.
뭔데? 빼고 마셔.
별로 안 맵네 이거. 이거 저런 거 먹을 수 있겠네 이제.
아빠, 안가 숨겨 있어?
아빠는 무슨 버거 먹어?
아빠 와퍼.
아빠 이거 벌써?
아빠는 완패?
서울 거 큰 거야.
왜?
응.
네. 그거다.
좀 맵다고?
어? 고구마 먹잖아.
안 매운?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워.
매운 표시 없는 것이겠냐?
매운데? 여기가 불타오르다. 야, 저거.
잠깐만. 뭐가 안 온 거 같은데?
뭐?
받은 게 이거 다야.
응. 맞아. 다른 거 이거 다야.
안 꺼낸 거 아니야?
뭐, 안 주문해, 실수로 못 주문한 거 아니야?
나 맛있지?
응. 나 3원 추가한 게 저거 원반이었나?
그런 거 같은데?
나 원방 가지고 갈래. 원방 가지고 놀래.
응.
나중에 스케이트보드 타러 갈 때 가지고 가자.
그래, TV 보지 말고 어서.
그때 휴식이 와가지고 TV 봤거든요. 그거 11시에서
나 엄마 노비 TV 봤는데.
음.
나 엄마 노비.
음.
노비가 뭐야?
아, 이거 내 엄마 노비는.
잘했어. 가만히 서윤이가 큰 콜라를 먹고 있네. 왜 콜라 한 개는 크지?
이거 작아.
아빠 라디오 시킨 거 아니야?
이걸 먹어야 되니까.
됐어.
너무 진짜 끈 거 먹고 있네.
음.
알겠어, 먹던 거 먹어.
진짜 시켜야지.
빵을 구우면 빵이 살짝 타버렸다. 많이 구웠네.
이거 먹을 거면서.
반대쪽은 안 구웠는데. 진짜. 근데 반대쪽은 한 개만 구웠네?
하고 싶은 거 할 때 찍은 거 볼 거야.
뭘로?
아빠, 나 안 보여.
뭐가?
하고 싶은 거 할 때 폰으로 볼래.
나 안 보여.
뭐가 안 보여?
지금 찍은 건 오늘 안 올라와.
야, 안 보여.
요 아예 보이는데 네가 그거 같아요.
왜?
한 2주 뒤에는 볼걸? 지금 못 봐.
나 잘 바꿀래.
볼 수 있어.
자주 바꾼데.
응?
자리 바꿔.
아빠, 콜라랑 간자피.
어.
그 하나 찼어.
아니, 내가 영상 못 찍게 저런 것 같아. 근데 나 이 버거도 가져가. 맞다.
생선살이 안에 들어있죠? 생선살 패티. 처음에 이것도 중국에 많이 나? 중국에 하도 생선을 많이 먹으니까 햄버거 패티도 생선살로 하는 거야.
아빠, 콜라. 아빠 냉장고에 없어.
누가 먹고 온 거 아니야, 이거?
치즈 스틱도 있었지 싶은데.
봐봐.
바이바이.
아니네, 없는데.
매워?
계속 먹으니까 매워.
아빠, 안에가 고기 들어있어, 고기.
응?
근데 매웠다고 할 때 하나, 3, 2, 1.
보자, 주문했던 메뉴가 메뉴.
아, 매워! 이렇게 했는데 제가.
아, 없네. 햄버거 3개, 음료수 3개, 감자튀김 1개, 79원.
이거 파.
하나만 추가한 게 저거.
크로켓이랑 막 나오길래 번역하니까 시켰더만. 죽이고. 아빠 내 먹어보자. 생선살 패티가 저거 동태복, 동태 그거. 아, 명태전이라 해야 되나?
아빠, 내가 보여줄까? 짠. 아빠 들지?
이제 서연이 다 먹을 수 있다.
응. 응.
다 못 먹으면.
다 못 먹을까 봐 아빠가 미리 먹으자.
근데 나 하고 싶은 거 할 때 있잖아, 어제.
알겠어.
아빠한테 좋아요 눌렀어.
아빠, 소리도.
어제 하고 싶은 거 할 때.
이래 먹으니까 맛있지?
응. 하늘에 있어.
아빠 좋아요 2명일 것 같아. 왜냐면 나 한 번 눌렀어. 하고 싶은 거 할 때. 어제.
아빠 어제 뭐 올렸던데?
응?
아빠 어제 뭐 올렸던데?
어제? 뭘 올린 게 아니라. 아, 좋아요만 눌렀는데.
난 좋아요, 구독 두 번한다.
잘했다.
넌 좋아요를 눌렀지 않아. 그래가지고 2명 아닐까?
아,
응.
크게 먹어야지. 조금만 먹어.
아빠 너무 커서.
근데 좋아요 2명이던데, 아빠.
아까 너무 커서?
응.
S?
뭐 냈어?
이것도 S 적혀있나?
아. Small.
스몰?
Small S 아이가?
몰라.
아, 그거는 표시 안 돼 있잖아. 아, 이게
이게 스몰.
어우, 잘됐다.
어이구, 먹을 사람.
계속 먹으니까 맵더라고. 아, 야.
나 서연이 요래 같은 요래 먹어?
아빠, 나 아빠처럼 했어.
아, 잘했어. 알았지? 이렇게 들고, 아, 어이구, 좀 먹는다. <laughs> 서연이 찍어줄게.
너도 절로 가. 별로 안 남았네.
괜찮아.
선물, 마요, 양배추, 토마토, 치즈. 토마토 있었나? 내 거에?
아빠, 나 저거 찍을래.
안 그럴 아빠 거 한 거 같아, 아빠 거.
그래, 니 찍어주려고 아빠가 지금
여기 안 있나?
줄이잖아.
나 서윤이 영상 볼래. 안 돼, 나 보고 싶었는데.
Made in China.
나 서윤이 거 보고 싶다.
<clears throat> 잘 나온다.
케첩 먹는다.
이미 늦었다는. 좀 안 잡혀.
케첩 옆으로.
감자 옆으로.
됐다.
오늘 왜 그래?
아니야.
혀 씹어서 그래.
아니, 이빨에 꼈어, 감자튀김. <laughs> 잘 먹었습니다.
이거 크게 먹는 걸 지켜야지. 아.
마지막!
아빠, 오빠 한 입에 몇 개 먹어.
응? 어?
아빠 노래 먹으면 배탈나.
<laughs> 두 개 먹으면 배탈 나?
응.
알았어. 니도 이거 먹으면 다 먹으면 배탈 날걸? 콜라 큰 거?
젠 애들.
나는 한 입 먹을 거야. 오빠도 한 입만 먹을 건데.
아빠 큰 거 먼저 먹었어야지.
완전 무맛.
너희 끼운데?
아니야.
그건 뭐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세게 달리면 안 돼.
딴 햄버거는 잘 안 먹는데 생선 들어가 놓으니까 망둥이가 햄버거를 더 잘 먹네.
아빠, 이거는 강아지가 가져왔나 봐. 그냥 강아지가 온대. 아빠, 나 강아지 엄청 좋아해.
고맙습니다.
이거 와서 이거 봐.
어, 움직인다. 여기 위에.
왜 이렇게?
아빠, 여기 위에 봐봐.
아, 불빛 때문에 그런 거야.
응. 아빠, 오늘 비가 안 와. 오늘은 좋아. <laughs> 언니, 불태번이 뭐야? 불태번이.
백해병.
버터야, 버터.
다 먹었어.
아까 뭐 있었지? 하고 나야지.
잘한 거 같지? 어?
왜?
밥 먹고 있다.
네, 네. 뭐하냐?
점심 먹었지.
생긴 게 아닌데.
이건 자 나머지 한 입에 넣을까?
너무 커서.
너무 커.
점심 아직도 먹어야 돼.
응.
생선살 딱 보이지? 생선살 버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아빠, 이거 밥이 아니에요. 이거는 감자튀김이야.
근데 맨날 방송 시간이 11시로 바뀌었어.
뭐가?
방송 시간이 11시에서 12시 사이야.
아빠, 감자튀김. 이거 봐봐. 이거 찍어 먹어야지. 여기.
아.
나 라면 안 밟았다. 라면 안 밟았다.
이거는 토마토 케첩이야. 토마토 케첩.
저도 밟았어.
그래서 서윤이가 좋아하지.
안 밟았어.
어, 밟았어. 여기 이렇게 잘했어.
아니야.
발등 찍혔다고.
야, 와, 한 입에는 많을라나?
이렇게 너 발이야? 봤어. 너 때문에
어, 맞아.
너무 커서.
너 안 다쳤어?
커서 그런 거 많던만 먹자.
응.
응, 발 튀었네.
우와.
응. <laughs> 한 입에 들어갔다.
안 먹고 있잖아. 그만해.
맛있지?
응.
그만하라고 놔둬.
허리 분다 그냥.
야,
아빠, 간장색을 다 먹고
너 손 씻었냐? 얼굴 씻었냐?
음,
쓰레기통에 버릴래.
여기 옆에 묻은 케첩 뭐야?
음.
빨리 씻고 와. 어우.
손도 씻고.
씻었어.
틀렸어.
씻었다.
아빠, 나 이거 간장새우 먹고 이거 쓰레기통 버리고 손 씻을래.
어? 그렇게 하면 되지.
얼굴을 씻을래.
그래, 얼굴도 세수.
그러면 세균이 들어가.
음. 그렇지. 안 씻으면 세균이 들어가지.
응.
그러니까 먹고 딱 씻는 거야.
응. 비누 거품도.
비누 거품도 할 거야?
응.
우와.
저렇게 짜줘.
그렇게 짜서?
응.
어이구, 우리 서윤이 잘하려고 하네.
응.
음,
안에 살다가 들어있어.
어,
여기 포도주는 아까 포도가 풍덩 들어갔어.
음, 풍경 들어갔어.
응. 나 포도 엄청 좋아해.
포도 엄청 좋아해?
응.
그럼 포도가 좋아, 딸기가 좋아?
포도가 좋아.
포도가 더 좋아?
응. 나는 포도는 보라 색깔.
포도는 보라 색깔. 영어로 뭐지?
응, purple.
그렇지, 퍼플. 아이고, 잘했어요.
펄퍼 아니야.
뭐라노?
펄퍼 아니야. 펄퍼.
Purple.
퍼플.
펄퍼.
아니야, purple.
펄퍼.
응. 아빠 이름, 이거 이름이 뭐야?
이거 이름? 한바왕?
예.
삐야? <laughs> 틀렸어?
이거는 검은색 있는 뭐, 아니, 블랙.
블랙?
아니, 블랙.
블레이드?
아니, 블랙.
브레이크?
응.
브레이크?
응.
아, 플레이크.
이거는
이거는 블랙, 블랙, 블랙.
블랙. 블랙. 블랙. 아빠가 후원이야.
아빠가 소원해요.
아이고 무서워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아, 다 먹어, 다 먹어. 언니 오빠들이 감자를 남겼네.
나는 감자튀김 씹었어.
이불을 갖다 놓으러 왔습니다.
우와. 아빠, 오빠가 추운가 봐. 나도 추워.
며칠? 며칠이라고 물어봤는데.
아빠,
어어어.
귀엽다.
12월 15일 화요일.
아빠 콜라 이름을 볼게. 왜?
콜라 이름이 아니고 콜라 색깔. 콜라 색깔 빨간색.
White.
빨간색은 영어로 red.
Red.
아니야.
Red.
아빠 이거 이름이 뭐야? 오렌지.
Orange.
오렌지.
Orange.
<laughs> 오렌지.
Orange.
아빠, 너 후원. <laughs> 아빠, 오빠 너무 웃겨.
자, 너, 서우 너 먹은 거 다 저 휴지통에 담아놔. 이러다가 다 먹네.
나 지금 안 받았어.
빠빠라다 먹었어요.
이 막 만지다가 또 손 씻어야 된다. 잉? 서우.
아우, 내 코에 케첩 뻗었어. 아!
아이고 다 먹었어. 이제 끄자. 서인이 마지막 그거 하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도요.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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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